아, 기출의 미래 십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그래놓고 y는 일과 만나는 교점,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교점을 각각 A, B, C, D라고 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그래프를 이제 그려도 되고요. 대략적인 A, B, C, D의 위치만 판단하셔도 되는데, 일단은 a가 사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기 때문에 이 함수는 뭐가 될 거예요? 감소함수가 될 거예요. 하지만 로그 사의 이름이투라는 x는 양쪽에 사를 곱해보면 a는 일보다 크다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 함수는 어떻게 돼요? 증가함수겠다라는 거죠. 그럼 한번 그래프에 대한 개형을 한번 유추해보면 실질적으로 로그 a를 미투란 x는 이렇게 노란색처럼 생겨서 감소하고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로그 사의 이름이투라는 x는 얘보단 증가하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 놓고 실질적으로 y는 일과 y는 일을 여기라고 하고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 C, D라고 했으니까 A, B, C, D를 표현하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그래 놓고 지금 이렇게 생긴 사각형을 뜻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그림에선 조금 벗어나서 이제 한번 값을 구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만약에 이 그래프가 y는 일과 만난다라는 것은 결국 A점은 뭘 넣어야 일이 나오냐? A, 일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 여기다 뭘 넣어야 일이 나오겠냐라고 하면 B점은 몇 컴마? 사 에이 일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C와 D는 똑같은 그래프에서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거니까 뭘 넣어야 마이너스 일이 나오냐라는 거죠. 그럼 결국 C점은 뭐가 나온다? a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D점은 사 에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 놓고 우리는 기역, 니은, 디귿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 가볼게요. A, B를. 자, 그러면 A, 일과 사 에이 일을 몇 대 몇으로? 일 대 사로 외분해달라라는 거죠. 자, 외분점을 구해보면 분모는 뭐분의? 마이너스 삼분의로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대각선끼리 곱해서 뺄 거니까 사에서 사 빼면 영 나오고 일에서 사 빼니까 마이너스 삼이 나올 테니까 외분점은 영 콤마 일이다 라고 나오겠네요. 그럼 기역 영 콤마 일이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맞다. 기역은 맞게 되겠죠. 자, 그럼 니은 가볼게요. 그럼 만약에 저놈이 직사각형이라면 A 값이 이분의 일이냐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직사각형이 되려면 실질적으로 A의 X좌표와 D의 X좌표가 어때야 돼요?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얘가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럼 결국 A의 X좌표는 A고 D의 X좌표는 사 에이분인데 얘네들이 같으려면 결국 A제곱은 사분의 일이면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그럼 A는 양수 쪽에 있으니까 이분의 일밖에 될 수 없다. 그래서 니은 이분의 일이다. 맞게 되겠다.
자, 마지막 디귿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럼 만약에 에이비의 길이가 누구보다 씨디 길이보다 작다면 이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 A와 B 그리고 C와 D는 각각 나라나 Y 값에 어, 같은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에이비 거리는 단순하게 에이비의 X좌표 차다 똑같죠. 차랑 똑같은 말이니까 얘는 결국 삼 에이가 나올 거고 씨디는 뭐가 나오겠어요? 사 에이분의 얘가 결국 사, 아, C에서 빼면 되겠죠. 사 에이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그럼 얘가 더 크대요. 그럼 결국 삼은 하나씩 사라질 거고 A제곱은 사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나올 테니까 여기서 A 값은 어디와 어디 사이다? 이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사실 A 값은 애초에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었어요. 사분의 일과 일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저 사분의 일과 일 사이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의 교집합이니까 최종적으로 A는 뭐보다는 크지만 사분의 일보다는 크지만 뭐보다는 작을 것이다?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나오면 정답이다라는 거죠. 근데 디귿에 이분의 일부터 일이냐라고 물어봤으니까 디귿은 어떻다? 틀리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